안녕하세요. 캐드쟁이 에이아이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어, CAT 이 급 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사 일 어, 삼 교시 문제. 어, 저번에 이제 저번 영상에서 어, 저 형상 그리다가 이제 세, 제가 세 가지 형상 얘기했는데 그 중에 이제 두 가지 형상에 대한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제일 우측에 있는 형상 하나 남았죠. 그래서 그거를 마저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일단 우측에 있는 형상 그리려면 일단 정면도에서 우측에 있는 형상에 대한 치수가 가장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정면도부터 먼저 정리를 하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기서 여기까지 십팔 밀리미터, 그쵸? 십팔 밀리미터니까 offset 십팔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십팔 밀리미터. 그럼 이제 중간에 브릿지가 트림. 자, 여기서 끊깁니다. 그쵸? 십팔 밀리미터에서 끊겨요. 끊기면서 이제 여기 면이 구성되어 있으니까 이 면은 어, 평면에서 봤을 때 어, 모서리 선이 보일 거예요. 어, 면을 구성하는 모서리 선이 보일 거니까 자, 라인 해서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끝까지 다 오는데, 어, 여기 구성되는 이 선 같은 경우는 위에서 봤을 때 지금 우측 형상 같은 경우 상부가 어, 좀 돌출돼 있죠. 돌출돼 있으니까 가려져서 안 보여요. 안 보이기 때문에 바로 엠에이 숨은 선으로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중간에 어, 따오기 위해서 그려진 선은 지워주고, 이제 여기서 보면 제가 아까 이제 여기 브릿지 쪽에 여기를 끌어줬잖아요. 당연히 이제 이 형상하고 겹쳐졌으니까 이제 여기 브릿지는 여기까지 오고 요 면에서 딱 끝난다라는 건데, 그걸 이제 평면에서 정의하면 이제 여기 기준으로 이제 여기 요 브릿지에 해당되는 이 선들이 잘려야 되는데, 지금 문제랑 비교해 보면 조금 달라요. 어, 여기는 잘렸는데 똑같이 잘렸는데 어, 여기는 안 잘리네? 예, 안 잘리네. 그렇게 되는 이유는 이제 우측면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우측면도 같은 경우는 보면은 요 형상이 지금 여기처럼 이렇게 사각으로 구성된 게 아니라, 그쵸? 이렇게 수직하게 내려온 게 아니라 여기서 각을 가지고 꺾여요. 꺾이는데 그게 이제 면이 요렇게 구성되고 요렇게 구성돼서 요 각에서 꺾이는데 그게 어디랑 만나냐? 이 원의 끝점하고 딱 일치하는 위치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서 어, 이쪽 부분, 요 경사 있는 부분에는 똑같이 모서리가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부분은 저기 브릿지에 해당되는 모서리고 이 부분은 면이 꺾인 모서리고, 그게 딱 일직선상 라인이 맞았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안 잘린다의 개념이 아니라 어, 라인이 맞은 모서리가 연, 연속해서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정리는 이제 여기까지만 잘라주시면 돼요. 브릿지 정리. 자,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말 그대로 여기 이제 경사 졌다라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 경사 똑같이 그려주면 되겠죠. 이거는 간단하죠. 왜냐면 어떤 치수적으로 있는 게 아니라 어, 여기 끝점, 그쵸? 요 위에 끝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끝점 두 개 이어주면 되는 거잖아요. 라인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여기를 이어주고, 그 다음에 이 선은 필요 없으니까 지워주고, 그쵸? 그리고 여기 튀어나온 선은 잘라주면 되겠죠. 잘라주면 트림 해가지고 마저 잘라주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자, 요 부분 형상이 나오면은 어, 기존에 이제 제일 첫 번째 제일 좌측에 있는 형상에 관련된 이 형상 같은 경우는 이 형상이 가장 우측에 있는 형상이니까 이 내부에 있는 형상들은 전부 다 가려져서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두 선 같은 경우는 이 선을 기준으로 왼쪽은 외형선이고요. 오른쪽은 숨은 선이에요. 안 보이니까. 그렇죠? 그러면 얘네들도 선을 분리해 줘야겠죠? 그래서 modify break at point 선택하고, 자, 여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점을 지정을 해서 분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modify break at point 해가지고 얘 선택하고 그 다음에 여기 교차점 딱 찍어줘서 분리합니다. 그리고 엠에이 속성 복사 이용해서 자, 여기는 숨은 선, 자, 여기도 숨은 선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형상이 완성이 되면 이렇게 가려져서 어, 안 보이는 부분들이 이제 딱 나타나게 되죠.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오십오 어, offset 해줘야겠네요. offset 오십오 해가지고 자, 바닥선에서 올라와요. 와서 이제 정리를 하면 트림 여기서 어, 이렇게 끊기죠. 이렇게 이렇게 끊기고 이렇게 되면 이제 뭐예요? 이면하고 이면이 만나는 어, 요 모서리, 그쵸? 요 모서리가 있네. 자, 이 모서리 같은 경우는 이제 평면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라인에 이미 모서리가 그려져 있으니까 평면, 아, 평면으로 보낼 필요는 없고, 우측면으로 보내게 되면 우측면이 이렇게 되는데 이 형상이 어디서부터 시작해요? 아, 여기 경사부터 시작해서 여기 수직선까지 끝나요. 아, 이렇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 지금 이 모서리 같은 경우는 얘를 지우고 보면 좌측에 있는 형상이니까 우측 기준으로 했을 때는 우측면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 형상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숨은 선이 돼요. 자, 그래서 요 모서리 선이 그려지게 되면 그 다음에 알 수 있는 건 뭐냐? 이 선의 길이에요. 이 선의 길이가 요 끝까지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요 높이에서 있을 수 있는 길이는 최대 여기까지입니다. 얘도 여기까지밖에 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래서 라인 여기서 올라와서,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와서, 그렇죠? 이 선은 어디서 끝난다? 여기서 끝난다. 트림 여기서 끝난다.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리고 이제 이 선들은 지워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다음을 정리하려면 이 사선이 그려져야 되네요. 어. 사선이 그려지려면 일단 보면은 어, 요 사선을 이루고 있는 두 개 점들 중에 두 개 점들 중에 알 수 있는 점이 요 위에 점을 알 수 있죠. 아래점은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위에 점에서 요 각도를 가지고 내려와서 만나는 지점이니까. 그러면 일단 요 오십일이라는 치수를 먼저 적용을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 오십일을 적용하는데 뭐 offset을 해가지고 오십일을 한 다음에 트림으로 자른 다음에 선을 지워줘도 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len, length를 이용을 하죠. 엔터, 토탈, 합계 T를 해서 오십일 입력을 하고 어디가 짧아져야 된다? 여기가 짧아져야 된다. 클릭.
이렇게 되면 되겠죠. 저 선의 길이가 오십일이 됐으니까 그 다음에는 각도를 적용해서 사선을 만들어주면 되겠죠. 육십이 도 저거 rotate로 돌려주면 되겠네요. 알오 엔터. 자, 얘 선택하고 엔터. 중심은 여기. 그 다음에 그냥 복사해버리면 저 선 사라지겠죠. 그러니까 복사 C 입력하고 엔터. 자, 그 다음에는 육십이 저게 무슨 방향이죠? 반시계 방향? 아니요. 저렇게 가면 시계 방향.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십이 엔터. 자, 이렇게 되면 교차점이 나왔고 이거는 필렛으로 정리할까요? F 해서 자, 선택하고 Shift 누르고 얘 선택하고 이렇게 필렛으로 끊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 부분이 나왔어요. 자, 이 부분 나왔으면 이제 뭐 나왔어요? 여기 꼭지점 나왔네요. 여기 꼭지점 나왔으면 여기 있는 모서리 선의 위치가 나왔으니까 라인 여기서 이제 올라갑니다. 그렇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얘는 지워주고 자, 이 선은 여기서 끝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꼭지점 하나 나온 게 더 있죠. 이면하고 이면이 만나는 요 꼭지점. 그쵸? 얘가 모서리 선으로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라인 잡아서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되고, 여기 중간점 있어 조, 조심해야겠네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끝까지 이렇게 되고, 이렇게 올라오겠죠. 마찬가지 지금 그려진 저 모서리 선은 하부에 있는 모서리예요. 그러니까 위가 더 넓으니까 아래쪽은 당연히 위에서 봤을 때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엠에이 에서 숨은 선 속성이 복사가 돼야 되고요. 자, 이 선의 길이, 지금 그려진 이 선의 길이도 마찬가지죠. 어, 이 높이에 있는 모서리 선이니 그 높이에서 있을 수 있는 최대 거리는 여기까지예요. 여기서 더 튀어나오지 못해요. 그렇죠? 있는 형상 자체가 여기서 끝나니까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줘요? 라인, 저 여기서 수평하게 이렇게 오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올 겁니다. 이건 뭐 익숙하시죠, 이제. 제가 늘상 하는 얘기지만 어, 이면이 쭉 오고 그 다음에 이면이 쭉 오고, 그렇죠? 이면이 이렇게 쭉 오고, 이렇게 여기 있는 요 경사면이 여기죠. 여기서 이렇게 쭉 오고, 그다음에 여기 있는 이 경사면이 어, 여기서 이렇게 쭉 오죠. 그럼 두 경사면이 서로 다른 각도로 만나게 되면 두 면 사이에 뭐가 발생한다? 모서리가 발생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어, 끝점 끝점을 이어서 이렇게 모서리 선을 그려줘야 한다라고 앞에서 늘상 얘기했어요. 늘상 얘기한 거니까 뭐 이제는 익숙하시겠죠. 자, 그래서 트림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요 선의 길이 여기서 끝난다 이렇게 잘라 정리하면 되고, 이 모서리 선들도 마찬가지 위에서 보면 전부 다 위가 제일 넓기 때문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 선이니까 엠에이 해서 속성 복사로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되면 요 라인에서 어, 요 곡선 끝나는 이 경계 점이 나왔죠. 그러면 이제 여기는 숨은 선, 여기는 외형선이 돼야 되니까 여기서 modify break at point, 자, 선택하고 그 다음에 요 점을 입력을 해서 선을 두 개로 분리한 다음에 자, match properties 엠에이 그리고 엔터. 자, 여기 있는 숨은 선 속성을 얘한테 붙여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우측에 있는 형상, 어, 완성이 됐어요. 완성이 됐고 남은 거 뭐예요? 아, 요거죠. 익숙하시죠? 어, 모서리 자른 거. 흔히 얘기하는 잘린 모서리. 예, 잘린 모서리인데 일단은 이제 얘가 그려지려면 이제 각도는 나와 있는데 요 점의 위치는 안 나와 있지만, 치수로는 안 나와 있지만 요 점이에요. 즉 이 원하고 이 선하고 만나서 어, 끊기는 점이죠. 제가 이제 그릴 때 형상이 세 개입니다 하고 그릴 때 좌측부터 그린 이유가 뭐 그거예요. 어, 일단 이 원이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얘가 나와서 요 만나는 점이 나와야지 얘가 그려지니까. 그래서 우측부터 그리면은 우측에 있는 형태를 완벽하게 다 그리지 못해요. 이 부분은 빼고 해야겠죠. 물론 이제 우측부터 해서 안 되느냐? 아니요. 우측부, 우측부터 해가지고 지금 여기 잘린 거 요것만 빼고 지금 요 상태까지 만들어 놓고 나머지 부분 그린 다음에 다시 우측으로 돌아와서 여기 잘라주면 돼요. 그렇게 해도 되는데 어쨌든 저는 처음부터 봤을 때 그 형상이 보였어요. 아, 저 치수대로 하면은 일단 얘가 이 원이 먼저 그려져야지 그냥 순서가 착착착착착 맞겠구나. 이쪽 갔다 저쪽 갔다 안 하겠구나. 라는 게 처음, 처음부터 보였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좌측부터 만들어준 거죠. 물론 이제 그런 게 여러분들이 어, 쉽게 판단되지 않아요. 어, 쉽게 판, 경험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쉽게 판단되지 않기 때문에 꼭 그렇게 처음부터 판단하고 들어가야 되느냐, 그건 아니고 저는 그래서 그렇게 그렸다라는 거예요. 어, 그게 판단이 안 되면 그냥 어, 우측부터 그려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릴 수 있는 데까지 그리고 안 되면 다른 요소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 부분이 나오면 그때 처리하면 되는 겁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나왔으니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육십사 도로 해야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선을 어, rotate로 돌려주면 되겠네요. 그쵸? 알오 선택하고요. 그다음에 중심점은 이제 여기가 되겠죠. 어, 요 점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육십사 도니까 저게 방향이 반시계 방향이네요. 그냥 육십사를 입력하면 되겠, 되는데 아, 복사 C 안 누를 뻔했네요. 자, 복사 C 안 누르면 저 수직선 사라지겠죠. 복사 C를 먼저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육십사를 입력하고 엔터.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트림으로 잘라서 정리해주면 되겠죠. 근데 저는 필렛 이용할게요. F. 자, 그래서 자, 요 선 선택하고 Shift 키 누르고 여기 선택하고 필렛 이용하실 때 어, 지금 제가 다중을 안 눌렀네요. 자, 다 필렛 다 실행하고 다중 M을 또 눌러줄게요. 어, M을 눌러주고 어, 필렛 이용할 때 여기서 이제 이 선 필렛 해줘도 되는데 요거 나중에 트림 명령 한 번 더 써야 되잖아요. 만약에 그게 귀찮다라고 한다면 필렛으로 쭉 처리할 수 있는데 단 중요한 건 요 가운데 걸 꼭 중간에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이쪽 필렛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쪽 필렛을 주면 끊겨요. 어, 그렇죠? 끊기니까 하실 때는 반드시 요거 가운데를 먼저 해야 돼요. 가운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쪽 필렛을 주셔야지 무리 없이 잘 됩니다. 안 그러면 한 번 더 해줘야 되죠. 저처럼. 그죠? 그런 만약에 필렛으로 다 처리하겠다 그러면 그런 순서적인 부분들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난 그런 거 따지기 귀찮다 그러면 아, 트림으로 그냥 깔끔하게 자르시면 됩니다. 네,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됐다. 자, 이거 정리되고 나면 이제 늘상 이제 잘린 모서리 나오면 나오는 요 삼각형 형태들이 나오겠, 나오겠죠. 뭐 그거에 대해서 앞에서 자세하게 많이 설명을 했으니까 뭐 여기서까지 추가적으로 자세하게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라인에서 이제 요 끝점을 따셔야겠죠. 요 끝점을 따가지고 내려오는데 이게 어디에 관련된 점이다? 아, 이 경사선에 관련된 점이다. 그래서 경사선까지 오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라인. 자, 여기는 어디에 관련된 점이다? 이거는 여기 제일 이제 상부, 상부의 점이다. 그렇죠? 요렇게 두 점을 이어주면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얘는 지워진다. 자, 이 부분이 왜 이 점이 이 점이 왜 그렇게 되는지는 그 앞에서도 디테일하게 되게 많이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이제 그런 것까지 얘기할 단계는 지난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라인 마찬가지 우측면에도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끝점을 잡아서 이제 이렇게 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마찬가지 경사까지 오셔야겠죠. 경사까지 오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있는 끝점 잡아서 이렇게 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선 제일 윗면까지 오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렇게 이어주면 된다. 그렇죠? 자, 이렇게 이렇게 선택해서 지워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하고 여기하고 차이는, 여기는 앞에서 보면 이 면이 보여요. 보이지만 어, 우측에서 봤을 때 우측에서 바라보면 이 넓은 면이 가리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면, 삼각형면은 안 보입니다. 즉 삼각형면이 안 보인다는 얘기는 이 모서리 선도 안 보여요. 어, 안 보이니까 엠에이 속성 복사로 이렇게 해서 숨은 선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했으면 어, 전체적인 형상에서 뭐 내가 빠뜨린 거 없나 잘 보셔야겠죠. 빠뜨린 거 없나 잘 보고, 어, 빠뜨린 게 없으면 이제 그 다음 작업으로 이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형상에서 더 이상 빠뜨린 게 없으니까 형상은 다 그린 것 같아요. 이제 남은 거는 이제 중심선 정리가 지금 안 돼 있거든요. 어, 중심선 정리만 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중심선 정리하는데 어, 일단 평면도부터 정리할게요. 어, 평면도. 일단 중심선은 사용되는 형상에서 이제 잘립니다. 잘리는데 어, 여기 있는 요 중심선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 어, 여기까지. 왜냐면 원기둥이 이제 여기, 요, 어, 요 길이죠. 원기둥이 있는 건 여기, 여기서는 원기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 사이에서만 사용되니까 얘는 이제 여기서 잘려요. 어, 잘려요. 이렇게 잘리는데, 이때 이 문제 같은 경우 주의해야 되는 건 요 뒤에 살짝 삐져나온 중심선이 있습니다. 어, 저거 주의해서 그려줘야겠죠. 라인. 자, 여기서 살짝 이쪽으로 오 밀리미터 삐져나온 중심선이 있더라. 자, 엠에이 속성 복사. 자, 여기 중심선 선택하고 얘 중심선 속성으로 이제 바꿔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살짝 삐져나오지 않은 곳들은 전부 다 삐져나오게 해줘야겠죠. L E N D E, 자, 오 밀리미터 살짝 삐져나오고, 여기도 살짝 삐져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도 살짝 삐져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자, 비형상선, 중심선은 비형상선이죠. 그 다음에 형상선, 이렇게 일자로 만난다. 같은 선상을 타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요 끝단을 살짝 살짝 띄워주셔라. 구분할 수 있게. 그래서 L E N D E 마이너스 이 밀리미터 정도 해가지고 여기 살짝 띄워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살짝 띄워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평면도 중심선 정리 끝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정면도. 정면도는 쉽죠. 그냥 위에 살짝, 아래로 살짝 삐져 나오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LEND 오 밀리미터 해가지고 어, 위로 살짝 클릭, 아래로 살짝 클릭해서 삐져나오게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측면도. 우측면도 같은 경우도 얘는 살짝 살짝 삐져나오면 되고, 여기 보시면 여기 살짝 삐져나온 거. 반대쪽은 왜 안 삐져나왔냐? 어, 원이 끝나는 지점에서 외형선이 더 돌출이 돼 있어요. 그래서 안 삐져나온 거고, 이제 이쪽은 딱 끝나 있으니까 여기서 살짝 삐져나온 거. 여기 라인 오 밀리미터 수평하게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엠에이 속성 복사하시고 중심선 속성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LEND 오 밀리미터 해서 자, 여기 살짝, 그 다음에 여기 살짝, 그 다음에 여기는 형상선, 아 비형상선, 그 다음에 여기는 형상선이 딱 일직선으로 만난다. 그러니까 LEND 마이너스 이 밀리미터 살짝 띄워줘라 아, 라는 거죠. 됐죠? 그래서 이렇게 살짝 띄워주면 중심선 정리까지 다 끝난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어, 전체적인 이제 형상이 다 그려졌다. 자, 그러고 나면 이제 시간이 지금 한 십칠 분 정도 됐는데, 어, 치수 기입을 이어서 가는 게 낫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치수 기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치수 전체를 다 볼 수 있게 좀 문제 좀 조정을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치수 기입하기 위해서는 치수 설정을 이제 조정을 해야겠죠. D 치고 엔터. 자, 치수 설정에서 아이에스오 다시 이십오가 선택된 거 확인하시고, 일단 modify 가서, 자, 제일 처음에는 symbol and arrows 기호 및 화살표 가서 중요한 거 있죠? 센터 마크 중심 표식 반드시 없음으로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와서 텍스트 스타일 뒤에 땡땡땡 클릭하시고, 자, 텍스트 스타일 창을 띄워서 문자 스타일 창을 띄워서 글꼴은 뭐 굴림으로, 앞에 골뱅이 있는 건 절대 안 된다. 아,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죠. Apply, 그다음 close. 자, 텍스트 컬러 문자 색상은 옐로우, 노란색으로. 그 다음에 text alignment 치수 정, 문자 정렬. 문자 정렬 같은 경우는 이제 얘가 치수선의 일치 또는 아이에스오 standard, 아이에스오 표준 둘 중 하나인데, 지금 보시면 반지름 치수가 원 바깥으로 기입된 게 이렇게 꺾여 있죠. 꺾여 있으면 어, 아이에스오 표준, 그렇죠? 아이에스오 스탠다드다. 그래야지 이렇게 꺾이겠죠. 자, 그 다음에 맞춤 핏 와서, 자, 맞춤 옵션, 핏 옵션인데, 핏 옵션은 이제 원의 지름 또는 반지름이 원의 내부로 기입됐을 때 여기 있네요. 자, 여기 있는데 보시면 요, 저 치수선이 중심까지 안 왔다. 그쵸? 중심까지 안 왔으면 어, 베스트 핏, 최대 맞춤입니다. 만약에 중심까지 갔다라고 한다면 어, 베스트 핏이 아닌, 최대 맞춤이 아닌 나머지 셋 중에 어, 뭐 나머지 것 중에 하나인데, 어, 저는 일반적으로 arrow를 권장하죠. 어쨌든 지금은 이제 저 중심까지 안 갔으니까 어, 최대 맞춤 설정을 건드릴 필요가 없다. 자, 그 다음에 이제 use sca-, use overall scale of 같은 경우는 이제 축척값 일 슬래시 이 써 있는데 뒤에 값을 적는다 그랬죠. 이라고 적어주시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일 차 단위 primary unit. 자, 여기서 소수점 여덟 자리까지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zero suppression 영억제에 tailing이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각도도 소수점 여덟 자리까지 맞춰주고 tailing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나는 어 이거 하기 귀찮다라고 하면 안 해주셔도 감점하고는 무관, 아, 무관하다. 어, 무관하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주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close. 자, 이렇게 되고 이제 이제부터는 치수 기입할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도면층이 뭘로? 어, 현재 도면층이 치수로. 그래서 도면층을 치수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치수로 현재 도면층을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대로 차례차례 치수 기입하면 되겠죠. 일단 정면도부터 할게요. 디엘아이 해서 자, 엔터 한 번 더 쳐서 요 선만 딱 선택을 하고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죠. 어, 떨어지는 거리는 문제 보고 비슷한 비율로 이렇게 놔주시면 되고, 자, 밑에 이제 사십삼 같은 경우는 디엘아이 계속 쓰면 되겠죠. 디엘아이 하는데 이게 엔터 한 번 더 쳐서 선 선택하는 건 안 되고 얘는 끝점 두 개를 모두 선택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내려서 어, 기입하면 되겠다. 자, 반대쪽에 십팔도 기입해줘야겠죠. 그래서 다시 디엘아이에서 이제 요점, 요점 선택하고 높이는 얘랑 동일하게 맞춰주는 게 어, 맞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오십오 디엘아이로 자, 요점, 뭐 요점 선택해서 이제 이렇게 오십오 빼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위쪽도 이제 디엘아이로 엔터 쳐서, 어, 엔터 한번 더 쳐서 선 선택하고, 얘 같은 경우는 선 선택하고도 기입이 가능하죠. 오십일 이렇게 어, 기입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각도 치수죠. 디에이엔. 여기, 여기 두 선 선택해서 이제 이쪽으로 그래서 얼추 비슷한 정도 이렇게 놔주면 되겠네요. 지금 이제 자꾸 이상한 게 걸리는 거는 저게 이제 극좌표 추적이 걸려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치수 기입할 때 극좌표 추적은 좀 불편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에프 팔 눌러서 직교로 다시 바꿔주시면 돼요. 뭐 이게 귀찮다, 바꾸는 거 극좌표 추적하고 극좌표, 아, 직교하고 바꾸는 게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직교로만 놓고 쓰시는 걸 권장을 해요. 그리고 극좌표 추적은 전에도 얘기했지만 어, 마우스 컨트롤 실력이 좀 뛰어나지 않으면 감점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실수를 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우측면도. 우측면도 약간 확대해서 기입할게요. 자, 일단 여기 이제 칠십구 같은 경우는 디에이엘로 하는 게 편합니다. 물론 디엘아이로도 작성이 가능해요. 디엘아이로 안 되는 거 아니죠. 저것도 디엘아이로 됩니다. 디에이엘로 하는 게 편해요. 디엘아이 하면 옵션 써야 되니까. 그래서 요점, 그래서 요점 찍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칠십구 밀리미터 빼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도 치수는 디에이엔 해주면 되겠죠. 디에이엔 해서 이제 여기 있는 수직선, 여기 있는 대각선에서 이제 위쪽으로 하는데 화살표가 안쪽으로 들어갈 정도로 충분히 길게 빼준 다음에 배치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반지름 치수는 디알에이죠. 어, 디알에이 해서 여기 있는 반원을 선택을 하고 바깥쪽으로 어, 여기 문자가 이렇게 선에 겹치지 않도록 잘 조정을 해가지고 클릭해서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직 수평 요 치수가 있네요. 요거는 이제 디엘아이겠죠. 디엘아이에서 엔터 한번 쳐, 쳐가지고 여기 선을 선택해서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요럴 때는 선만 선택해도 돼요. 가장 바깥에 있을 때는. 자, 뭐 또 디엘아이에서 엔터 한번 더 치고 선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는 높이를 옆에 거하고 똑같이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뭐 이거 안 맞춰줬다고 뭐 감점이 되지는 않을 텐데 일반적으로 도면을 그릴 때 저렇게 맞춰주는 게 맞아요. 어, 맞춰주는 게 맞으니까 가능하면 맞춰주세요. 맞춰주는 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여기 있는 점을 하나 선택해주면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디엘아이 해가지고 자, 엔터 한번 더 치고 이 선을 선택한 다음에 이제 위쪽으로 이렇게 백오십 밀리미터를 빼주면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사십 같은 경우는 어, 당연히 디엘아이겠죠. 디엘아이에서 이제 이런 점과 여기 보면 주위에 이렇게 꼭 요거 안 선택하고 여기 이렇게 선택하시는 분들 계세요. 어, 이렇게 되면 중심선하고 겹치죠. 어, 이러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 찍고 그 다음에 여기 중심선의 끝점 잡아가지고 살짝 튀어나온 거죠. 끝점을 잡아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랑 높이를 맞춰서 이렇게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남은 치수 이제 두 개네요. 여기서 이제 디알에이 해서 이제 얘 선택하고 안쪽으로 들여서, 그렇죠? 안쪽으로 들여서 적절한 위치에서 이렇게 놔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디에이엔 각도 치수 디에이엔 해가지고 여기 수직선, 그 다음에 경사선 잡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육십사 도 적절한 위치에 배치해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다 작성이 완료됐으면 전체적으로 뭐, 어, 빠진 거 없나 잘 살펴보고요. 어, 빠진 게 없다고 한다면 이제 그 다음 작업 넘어가면 되겠죠. 일단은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설명드릴 거는, 어, 요번에 이제 추가적으로 제공했던 답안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 끝나고 나면 이제 요거 제대로 그렸는지 확인하는 데 사용할 수가 있어요. 확인할 때 사용할 수 있는데, 어, 아마 이제 성격 급하신 분들은 여기까지 그려놓고 바로 확인을 하려고 하실 거예요. 근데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지만 그건 권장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는 시험과 동일한 조건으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 형상 그리는 것부터 마지막에 출력 설정하는 것까지 쭉 이어서 연습을 하셔야지, 성격이 급해가지고 여기까지 내가 잘 제대로 그렸는지 확인해야지 여기서 끊고 확인하고 그 다음 과정, 그러면 실제 시험 조건하고 다르잖아요. 어, 그렇게 되면은 타임 체크도 제대로 안 되고 여러 가지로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식으로 중간에 제가 어떤 걸 확인하는 거는 그렇게 권장드리진 않습니다. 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서 하는 거지만 웬만하면 시험 조건에 맞춰서 나중에 배치 작업까지 다 하고 출력 설정까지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정답 확인을 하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자, 어쨌든 이제 형상 그리고 여기까지 했고 다음 영상에서 이제 배치 작업 들어갈 거고요. 배치 작업 좀 일찍 끝나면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지고 어, 그 답안 파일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어, 그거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